근데 우리 첫 번째 맛집이 그치.
소주와 와인을 같이 먹을 수 있는.
와인과 소주를 같이 먹는다고 하니까 왠지 그래도 분위기가 조금 더 좋을 것 같은 느낌도 들고 해 뜰 때까지 놀아본 적 있는데 20살 초반에.
네. 저는 오후 1시?
뭐? 한 바퀴 돌아서 오후 1시?
<laughs> 12시가 이상해.
오.
진짜 스케줄이 없었을 때 먹고 깨고 먹고 깨고 이러면서
가능해? 1시까지?
그게 진짜 역사에 길이 길이 남을.
와, 대박이다 진짜. 항상 그때마다 약간 좀 핫한 동네가 바뀌는 것 같아. 그치?
맞아요. 요즘
요즘은 연남동. 와! 여기다.
여기 세로 시계가 있네.
여기!
오. 와, 늦게까지 한다 여기도.
오, 3시에 오픈해서 3시에 닫아?
오래 한다 여기.
좋다, 좋다. 이야, 이거 있네요.
와인. 와인이랑 소주 여기 다 있네.
그니까. 빨리 들어가자.
당기시오.
네, 당기시오.
안녕하세요.
여자들의 첫 번째 나이트 스케줄. 여심을 자극하는 아늑함이 느껴지는 분위기 속에서 퇴근 후 여유를 즐기려는 사람들의 발길이 끊이지 않는 곳인데, 과연 두 MC는 이곳에서 첫 번째 사연을 제대로 검증할 수 있을까?
우리는 결정장애가 있으니까 <laughs> 저 메뉴에 의지하자.
그래요, 그래요.
봄봄봄 top5. 일단 우리가 저녁을 안 먹었으니까 저녁을 먹을 수 있을 만한 흑돼지랑 그렇지!
또 골뱅이 샐러드.
사장님.
예. 한 먼저 드리고요.
아, 메뉴.
음료 좀 준비해 드릴까요?
주류.
주류.
주류? 아니면 화이트 샹그리아가 좀 어울릴 것 같은데 어떠세요?
화이트도 샹그리아가 있어요?
예, 저희는.
그렇게 해주세요. 새벽 3시에 파스타를 먹으면서 와인을 먹을 수 있는 데가 얼마나 있을까?
많지 않죠?
그치?
네.
그래서 우리가 시청자분들의 이런 사연도 검증하는 시간이기도 하지만 오랜만에 한번 놀아보자, 우리.
아유, 좋아요, 좋아요.
아침까지 엄마한테 안 혼나. 아침까지 놀아도 촬영이라고 하면.
아, 이 냄새가 지금 굉장히 좋네요. 아,
삼겹살 향기라고 하지? 이건 삼겹살 냄새라고 하지 않아요. 삼겹살 향기.
바로 앞에서 하나 봐요.
오픈 키친이네요.
아, 원래 이 시간부터가 이제 활동적인 시간인데 기대된다.
활동 시간. 에너지 넘치는 시간. 오! 오!
주말엔 테러로 놀자.
토요일 낮 12시.